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삼 일 테슬라와 엔비디아 지지저항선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테슬라 어, 프리장 차트입니다. 현재 프리장에서 사백이십육 점 사구 불. 네, 뭐 여기 근처에 있습니다. 네. 어, 테슬라 옵션 차트 좀 볼까요? 보면 위쪽으로는 사백사십, 음, 지난주 이때도 사백사십이었던 것 같은데 음, 딱 못 찍고 끝났죠. 음, 위 밑으로는 사백십칠 점 오 불, 뭐 여기겠죠. 사백십팔 불 말하는 것 같죠. 음, 여기랑 여기인데, 그쵸? 계속 네, 사백오십 불, 이제 사백사십 불, 여긴 사백사십 불이었죠. 음, 사백삼십구 불이라고 해야 되는데, 네. 아래는 네, 사백십오 불이 지켜주고는 있습니다. 사백십오 불. 이제 여기 이제 수렴하고 어느 정도 수렴하고 위로 갈 거냐 아래로 갈 거냐 하는데 여전히 아직 하방 위험은 있어요. 네, 근데 지금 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제 합병 이슈가 있긴 하죠. 음, 잘 끝나야, 네, 잘 끝나야 이제 올라가겠죠. 마무리 지어요. 테슬라는 실적도 다 나왔고, 그쵸? 어, 실적 잘 나와서 요렇게 먹었죠, 다들. <laughs> 음, 먹고 나오라고 했는데, 네. 이거, 이거는 그린란드 발 하락이죠. 음. 여기서 이제 또 갈릴 겁니다. 음. 아직 나스닥 상태가 좋긴 해서 걔가 차익 실현 정도만 하락하지 그거 이상으로 안 떨어지기만 하면 테슬라도 계속 이어가지 않을까. 근데 물론 이제 사백 불 초반대가 이제 왔잖아요. 온 김에 어, 뭐 여기까지 내려갈 수도 있긴 한데, 음, 내려오면 또 한번, 음, 찾아봐야죠. 어, 저점을 한번 찾아봐야죠. 얘가 뚫릴 건지 아닌지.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번 주는 사백 불을 최대한 지키지 않을까. 그쵸? 오늘 월, 월요일도, 네, 어제 월요일도 지켜줬는데, 그쵸? 음, 지키지 않겠습니까? 어, 나스닥은 잘 흐르고 있고, 흘러가고 있고, 테슬라 만약에 이게 내려온다면 아마 기준선을 여러 번 친다면 위아래로 그게 딱히 좋은 모습은 아닐 거다. 위쪽으로 가야 좋은 거지. 음, 다시 한번 볼까요? 음, 사백삼십 불은 있네요. 네, 여기죠. 여기들. 여기를 터치를 해줘야 된다.
음, 이 터치 여부가 중요해진다. 그러니까 한번 테스트를 해서 이제 어, 여기 좀 저항이 있니 없니 이렇게 테, 체크를 해주는 게 모습이 필요하거든요. 음, 그럼 이제 위로 올라갔다가 이제 내려왔다가 이제 낚시질을 하는 건데, 어, 그게 먼저 필요해요. 그러니까 올라가려면 낚시질을 하겠죠. 아니면 그냥 아예 내려갈 텐데 그걸 보셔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그것도 안 하고 계속 기준선에 사백이십이 점 오 불을 계속 이제 이렇게 한다. 그러면 좀 그렇죠. 그럼 이제 흐를 수가 있어요. 밑으로. 그 다음부터. 어, 계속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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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낮춰지는 거잖아요. 저 고점이. 이걸 뚫어줘야 되는데 그거만 조심하면 된다. 엔비디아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어, 금요일 잘 나왔고 <laughs> 이제 백구십 불 찍었고 이렇게 하는데 얘도 저점이 고점이 낮아지고 있어요. 빨리 얘도 올려줘야 됩니다. 아이고. 엔비디아 어, 백구십 불이 버티고 있고 그 위에 백구십오 불이 있긴 합니다. 아래는 여기 백구십 불 그 위에 이렇게 빨리 가긴 해야 되는데, 그쵸? 못 가면 이제 밑에서 이렇게 음, 비빌거리면 이제 여기도 볼 수 있는 거죠. 이번 주는 안 오겠지만 설마 이번 주에 오겠어? 그쵸? 음. 최대한 버틸 건데, 아, 뭐 어차피 고용 보고서도 음, 음, 고용 보고서도 이제 안 나오고, 그쵸? 졸트 보고서도 안 나오죠. 음. 그렇기 때문에 지표도 없는데 음, 굳이 하락할 이유를 잘 못 찾을 수 있죠. 음, 그래서 좋게 보십시오. 그냥 두둥실 흐르겠죠. 뭐. 음. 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현재 프리장에서 백팔십칠 불, 네, 여기 이제 다 왔습니다. 올라오고 있네요. 그럼 여기 또 이제 백구십 불 도전하겠지. 백팔십팔 불부터 해서 음, 백팔십구 불, 백구십 불 이렇게 도전하겠지. 그죠? 근데 이게 이 모습이 안 나온다. 또 이제 기준선 비비고 막 이런다. 그러면 이제 여기 또 떨어지는 거지. 어제처럼. 이게 최악의 모습일 겁니다. 네. 이거는 안 줍는 게 좋을 수 있어요. 네. 올랐다가 이제 나스닥이 올랐다가 이제 떨어지는 모습이기 때문에 위험하잖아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테슬라와 엔비디아 지지저항선을 알아보았습니다.